사십이 번 目が開けていられないほど目が開く라는 동사 열다. 그래서 눈을 開けていられないほど 눈을 열고 있을 수 없을 정도의 光が強い様子. 光 하면은 빛이죠. 빛이 강한 様子 하면은 모습, 상태를 나타납니다. 한자로는 이렇게 쓰는데 様子. 눈을 뜨고서 있을 수 없을 정도의 빛이 강한 상태. 일 번 まぶしい. 아, 정답이 나와버렸네요. まぶしい 하면 まぶしい 굉장한 빛이 그 환한이란 뜻이에요. まぶしい 빛나는 이란. 酸っぱい 하면은 신 김치가 그 오랜 시간이 흐르면 신김치죠. 酸っぱい. 사 번 しつこい 하면 끈질긴. 아, 쟤는 끈질긴 사람이야. しつこい人 이렇게 많이 사용합니다. 성격을 나타낼 때 しつこい人 하면 끈질긴 사람. 사 번 めでたい 하면 축하할 좋은 일이에요. めでたい는 어떨 때 사용하냐, 일본에서 예를 들어서 옆 지나가다 길거리 가다가 옆집 부인을 만났습니다. 같은 부인끼리. 아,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다나카상 올해 대학교, 아, 고등학교 삼 학년인데 대학교 어떻게 했습니까? 연세대에 합격했어요. 아, 뭐 일본인이니까 동경대에 합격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앞에 있는 옆집 부인이 뭐라고 하냐면, 아, それはおめでたいことですね 이렇게 배웁니다. 아주 축하할 좋은 일이군요. 기쁠 때 사용하는 거예요. めでたいこと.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그것도 아주 기쁜 일이죠. 그래서 아기가 어제 태어났습니다 라고 하니까 앞에서 인사말로 それはおめでたいことですね 외워두세요. おめでたいことですね. お를 존경 표현을 넣었어요. 접두사. 그래서 おめでたいことですね 정말로 축하할 좋은 일이군요. 이런 거는 외워두시면 나중에 일본에서도 상대방이 뭔가 좋은 일이 생겼다 그러면 이렇게 인사를 하면 되겠습니다. まぶしい 하면은 눈부신이란 뜻이에요. 눈부신, 이 형용사가 되겠죠.